안녕하십니까. 자동차정비기능사 산업기사 실기특강을 맡은 용윤식 교수입니다. 자동차정비기능사 실기시험은 1안에서부터 15안까지, 자동차 산업기사 실기특강은 1안에서 12안까지 되어 있는데 여러분은 이 중 한 개 안의 시험지로 실기시험을 보시게 될 텐데요. 엔진, 전기, 섀시의 실기시험 항목 전체를 보았을 때 약 30% 정도는 중복되는 문제로서 100% 전체 실기 항목을 실습과 측정, 점검 방법, 그리고 답안지 작성 요령을 정확하고 완벽하게 본 강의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필기시험을 합격하신 여러분께 실습은 직접 만져보고 측정해 보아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정확한 방법과 답안 작성 요령은 실습해 보는 것만 가지고는 부족한 것이 많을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보여드리는 점검 정비 방법과 답안 작성 방법을 그대로 숙지하신다면 시험장에서 두려움 없이 충분히 자신 있게 소화해 내실 것입니다. 자, 자동차정비기능사, 산업기사, 실기시험 대비 온라인 특강 저 용윤식과 함께 해보시면 여러분의 손에 합격의 자격증이 쥐어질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